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믿음으로 이십 절 말씀 한 절만 우리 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한 절만 시작. 그날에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 그분이 마지막 제자들을 앞에 놓고 설교한 내용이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이 죽기 직전 마지막 강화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유언과 같은 그러한 메시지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될 거예요. 여러분에게 물어볼까요? 여러분이 오늘 밤 죽는다면 죽기 직전 자녀들을 앞에 놓고 뭐라고 유언할 거예요? 뭐라고 유언하고 죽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첫 마디가 뭐냐면 일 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메시지의 첫 메시지가 뭐냐면 너희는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멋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죽기 직전 하나님 잘 믿어라. 마지막 죽기 직전 뭐라고요? 하나님 잘 믿어라. 예수님의 첫 메시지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 살다가 마지막 죽기 직전 유언할 때 할 말 무지 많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 잘 믿어라. 하나님 잘 믿어라. 내가 지금 너희들과 함께하지만 이제 머지않아 나는 너희들과 함께할 수 없을 때가 올 거야. 너희들 눈에 내가 지금 보이고 있지만 내가 안 보일 때가 있을 거야. 내가 안 보인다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잘 믿어라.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에게 하신 이 메시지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멘을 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새롭게 하나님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믿는 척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것 같으나 무능력하게 인생을 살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 속빈 강정마냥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입술로만 예수를 믿고 여전히 근심하고 여전히 낙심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염려와 근심 가운데 살으니 믿음에 반대되는 단어죠. 그러니까 주님은 네가 믿음 가지려면 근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근심이 충만하니까 믿음 충만할 수가 없는 거죠. 근심은 내버려두면 이 근심이 나를 점령해버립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 인생을 점령해버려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나 근심 충만하고 두려움 충만하고 염려 충만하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잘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열매를, 생명이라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날마다 사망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주님의 마지막 명령인데 주님의 마지막 명령이 여러분에게 지켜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내 계명을 받아서, 내 계명을 받아서 어떻게 받아요? 믿음으로 받는 거지. 근데 누구는 못 받아요? 근심하는 사람은 주님의 계명과 상관없이 살아요. 믿음 있는 사람은 주님의 계명을 받는 거가 너무 중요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가 중요하다고요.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자, 믿음으로 바꾸자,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자 내가 몸부림을 치는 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주님을 잘 믿는 사람은 누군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을 잘 믿는 사람인 거예요. 주님과의 관계가 정말로 멋진 사람, 주님의 계명을 날마다 받는 거에 집중하는 거죠. 주님의 계명에 집중하는 거죠. 주님의 계명을 받으려고 말씀을 읽는 거죠. 말씀을 듣는 거죠. 예배 가운데 말씀에 집중하는 거죠. 집에 성경 읽을 때, 성경 읽을 때 왜 읽어요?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왜 읽어요? 주님의 뜻을 내 뜻으로 받으려고. 주님의 뜻을 내 뜻으로 받으려고 성경을 읽는 거죠. 몇 장 읽은 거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내 뜻 되길 원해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 되기 원해서 우리는 주님의 계명을 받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고자 애쓰는 거죠. 주님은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주님은 이렇게 마지막 유언으로 말했는데, 이 땅 살면서 부모가 살다가 죽을 때 마지막 유언하면 불효자식 같은 사람도 그 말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을 저는 듣기도 하고 보기도 했습니다. 주님, 마지막 우리에게 유언하는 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오늘부로 여러분들이 마음에 근심하지 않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에 근심할 시간이 있거들랑 하나님 앞에 그 시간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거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 이름으로 구해라. 네가 근심할 정신이 있으면 근심하지 말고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내가 다 이루어 줄 거다. 아멘. 아멘. 십사 절도 네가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다 그걸 근심과 연결하지 말고 그 시간 있거들랑 내 이름으로 구해라. 그러면 내가 주겠다. 주님은 마지막 유언적인 메시지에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근심하지 마, 기도해. 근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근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악착같이 근심만 하죠. 우리는 그래 반대된 모습 가지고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렇게 미련한지 말씀과 반대되는 쪽으로 살면서 그게 잘 사는 거라고 사탄에게 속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속고 남들을 속이고 있단 말이에요. 여전히 어제도 근심하고 오늘도 근심하고 내일도 근심하기로 아주 작정을 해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염려거리가 근심거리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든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기도만 해. 그러면 내가 그 문제 해결해 줄게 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셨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이 귀에 안 들어와요. 이 말씀을 마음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못 지키는 거예요. 여전히 근심해요. 예수님 믿기 전에도 근심하고, 예수님 믿은 처음도 근심하고, 예수님 수십 년 믿은 지금도 근심하고, 바뀐 게 없어요. 여전히 옛 가치관이 지금까지 머물러 있어요. 새로운 가치관이 접붙임 받지 못했어요. 성령님의 인도받는 모습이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인데 여전히 악한 영에 인도받는 것을 즐거워하고 있어요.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 근심이 아주 몸에 쪄들어 있는 거죠. 몸에 쪄들어 있어요. 근심이 몸에 배어 있어요.
내가 마치 근심하고 살아가는 것이 이게 믿음의 삶인 것처럼 사탄에게 속고 내가 나를 속고 속이고 남들을 속이고 있는 거죠. 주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래, 근심하지 마세요. 아멘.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냥 염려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냥 성경대로 살으라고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감사함으로. 감사는 믿음의 최고봉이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가 말씀을 지키면 주님은 나를 지킨다고요. 근데 우리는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거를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요. 그럼 여전히 주님을 울리는 거죠. 주님이 기뻐하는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는 주인공 돼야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니 날마다 주님이 슬픈 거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기도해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럼 내가 이루어 주겠다. 응답해 주겠다. 라고 주님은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게 유언의 메시지인데, 육신으로 인간으로서 인간의 부모의 말은 귀한 줄 아는데 부모의 마지막 유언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안 받아요. 이십일 절 내 계명을 받아라. 내 계명을 받아라. 그래서 빨리 지켜라. 그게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는 거다. 주님의 메시지인데 우리는요 여전히 육신적으로만 살아요. 육신적으로. 왜? 주님 안 보이거든. 주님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믿음이 아닌 거죠. 우리 주먹 쥐고 따라합니다. 정말 믿음으로 살자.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믿자. 하나님을 믿자. 성령님을 믿자. 여러분, 더 이상 육신으로 살지 마세요. 육신으로 살면 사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영으로 살아야, 성령으로 살아야 평안이고 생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멘. 오늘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성금요일, 예수가 왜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왜 죽었어요? 이미 십자가 여러분의 사망과 여러분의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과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그분이 다루셨는데 우리는 하나하나 꽃감 빼먹듯이 오늘은 요 근심 끄잡아내가지고 하루 종일 근심 속에 떠들어 살다가 하루가 끝나버리고, 내일은 요것이 끄잡아가지고 이미 주님은 십자가에 다 달렸는데 뭐 그렇게 잘나고 똑똑해가지고 꽃감 빼먹듯이 꽃감 빼먹듯이 그걸 하나하나 그걸 왜 그게 뭐가 그렇게 아까워가지고 그게 뭐가 그렇게 아까워요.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그걸 그렇게 뭐가 아까워가지고 그거 하나 꺼내가지고 여전히 근심 충만하고 근심 충만하고 근심 충만하고. 따라합니다. 근심하지 말아라. 그러면 지키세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지키시라고요. 따라합니다. 까짓거 죽기밖에 더 하겠냐. 우린 죽음을 초월한 자들이잖아요. 문제가 많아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 자잘구레한 것에 근심 속에 살다가 하나님 놓치고 하나님 잃어버리고 살 수는 없는 거죠. 오 절에 보니까 도마가 나오지요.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그걸 알겠습니까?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합니다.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너의 인생의 목적은, 너의 인생의 방향은, 방향은 나 예수다. 오늘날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뭡니까? 인생의 목적이 성공입니까? 인생의 목적이 뭐예요? 예수는, 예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의 길이야. 내가 너의 방향이다. 내가 너의 목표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진리는 한 분 예수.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조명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다 알고 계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내 인생의 목적이고 방향이고 조명이고 생명이다. 내 삶의 근원이시다. 아멘. 저와 여러분 삶의 원천이시다. 할렐루야. 내 삶의 그분은 에너지시다. 그분은 길이고 진리고 생명. 이걸 도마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팔 절에 보니까 빌립에게 말합니다. 빌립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그럼 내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빌립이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랬더니 구 절에 예수님이 말합니다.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다. 오늘날 여러분들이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예수를 본 자는, 말씀을 통해 예수를 본 자는 누구 본 자예요? 하나님을 본 것이다. 아멘. 십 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자기의 일을 하신다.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십 절에 아버지께서 예수 안에 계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내 안에서 하신다. 아멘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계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예수를 통해서 하신다. 아멘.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오늘 이십 절을 보시죠. 그날에 너희는 내가 예수죠. 내 아버지 어디 있어요? 안에 있고. 또 너희가 제자들이죠. 제자들은 어디 안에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고. 또 예수님, 내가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또 어디 안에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다. 그러면 나라고 하는 존재는 우스운 존재가 아니고, 나라고 하는 존재는 예수가 내 안에 있고 나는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주님과 나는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가 된 거죠. 그러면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거죠. 나는 연약해 보일지 몰라도 주님은 힘이 있고 주님은 능력이 있고 주님은 지혜와 지식이 있고 그분의 무한한 능력에 있기 때문에 나한테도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거죠. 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들은 초라한 존재가 아닙니다. 무능력한 존재가 아니에요. 남들과 비교해가지고 기죽을 주인공들이 아니라고요. 주님의 능력이 접붙임 바 되어서 내 안에서 역사하는 주인공이라고요. 아멘. 이 능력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죽어야, 내가 죽어야 네가 산다. 내가 죽어야 네가 산다. 내가 너를 살리려고 죽는다. 내가 죽어야 네 속에 능력이 들어간다. 주님의 메시지라고요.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자, 예수님은 아버지는 하나님, 예수님은 아버지께 구한대요. 뭘 구해요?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신다. 자, 아버지는 보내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보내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구하는 분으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에게 구했더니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신다. 다른 보혜사는 성령님이시지요. 그럼 예수님은 보혜사이시죠. 예수님은 보혜사고 성령님은 다른 보혜사죠. 아멘 좀 해봐요. 예수님은 보혜사고 성령님은 다른 보혜사죠. 보혜사의 또 다른 모습이 다른 보혜사죠. 예수님이 또 다른 모습이 성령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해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너희와 뭐 하려고요? 함께 하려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죠. 그러나 다른 보혜사 성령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죠. 그분은 동시에 미국에도 계시고 동시에 한국에도 계시죠. 그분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니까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다른 보혜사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구해서, 나는 육신으로 있는 나는 공간의 제한을 받고 시간의 제한을 받지만 다른 보혜사는, 성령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는 십자가에 죽으나, 나는 십자가에 죽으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너희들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여 하나님은 다른 보혜사를 너희들에게 보내서 영원히 그 다른 보혜사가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할 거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성령 충만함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와 성령 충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와 성령을 분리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그렇게 말하시죠. 십칠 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다. 그는 누구예요? 성령이죠. 분명히 육 절은 예수가 진리였죠. 근데 십칠 절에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모습이 성령이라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예수가 진리예요. 그런데 진리의 영이, 성령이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에게 임할 거다. 할렐루야. 진리의 영이다.
그가 너희와 함께 하시고, 십칠 절 후반부절입니다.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십팔 절 읽어요. 시작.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뭐라고요? 오겠다. 뭐로? 성령, 다른 보혜사로. 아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예수가 또 다른 모습으로 내려오겠다. 근데 중요한 단어, 고아는 부모가 없는 거죠. 태어났는데 부모가 없어. 내가 두 살인데 부모가 없어. 세 살인데 부모가 없어. 그걸 고아라고 그랬죠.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해요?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뭐라고요? 버려두지 않는다. 우리는 쉽게 그런 말하죠. 하나님이 안 계신가? 하나님이 나를 떠났는가? 아, 주님이 말했잖아요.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는다. 이 말씀을 좀 믿어요. 이 말씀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말하고 다니지 말고, 주님은 여러분들을 외면한 적도 없고 버린 적도 없고 혼자 둔 적도 없고, 주님은 여러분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는 분이라고요. 그래서 성령 또 다른 보혜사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고요. 아멘. 지금 여러분들과 지금 하나가 되어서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셔요. 그러니까 이 성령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니까 강석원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것도 강석원 목사가 증거하지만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오니까 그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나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도 내가 증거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오니까 그 사랑의 능력을 가지고 영혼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전도를 하는 거죠. 여러분이 교회 와서 봉사를 하고 충성하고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나에게 오니까 그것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저께도 내 친구 성환에서 목회하는 고등학교 동창 성결기 목사랑 통화하다 보니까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어요. 내 코가 석자예요. 근데 지금 미얀마에다가 칠천오백만 원 들여가지고 성전을 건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교회 건축을 해야 돼요. 지금 준비해가지고 내년도부터. 지금 내 코가 석자라고요. 근데 오천만 원 생각했는데 칠천오백만 원 들여가지고 미얀마 지금 성전 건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너는 내 친구지만 참 훌륭하다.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반 육십팔 명 가운데 제가 육십사 번이었을 때 우리 키 순서대로 이 번호를 정하거든요. 걔는 삼 번이요, 삼 번. 지금 성원에서 목회하는 목사, 한익현 목사. 조금 했어요, 조금. 지금도 조금 해. 그런데 얼마나 키 큰 사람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능력 있는 모습 가지고 목회를 하는지, 땅도 그냥 크게 사가지고 성전 건축을 어마어마하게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 성환에서.
어? 참 너 내 친구지만 너 참 훌륭하다. 에? 어쩜 그렇게 미얀마에다가 그래 칠천오백 원 들여가지고. 근데 더 감사한 것, 교인들 단 한 명도, 단 한 명도 이 부분에 대해서 노한 사람이 없대. 목사님이 기도하고 결정하면 우리 순종만 합니다. 이 얼마나 멋진 목사고 멋진 교인들이에요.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하는 교회는 목사와 교인들이 하나가 되고, 교인과 교인들이 하나가 되고, 성령님 역사하는 가정은 남편과 아내가 하나가 되고, 엄마와 자식들이 하나가 되고, 아빠와 자식들이 하나가 되고, 형제와 형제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강석원뿐만 아니라 여러분 각자 각자가 주님은 네 안에, 주님은 네 안에, 너희는 주님 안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성령, 한 능력, 한 믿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한 가족으로서 우리의 삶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가정을 분리시키고, 사탄은 교회를 분리시키고, 하나님이 예수 안에, 예수가 하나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이 말씀을 묵사발 내버려. 사탄은 여전히 분쟁하게 만들고, 여전히 갈등하게 만들고, 여전히 싸우게 만들고, 여전히 시기하게 만들고, 이 사탄의 역사에 놀아나지 말고 성령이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켜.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에 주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고 성령에 충만한 가족들이 멋진 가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 거룩한샘 성천교회가 한 성령, 한 믿음, 한 마음, 한 가족 된 모습 가지고, 아멘. 사탄이 주는 것에 놀아나지 말고 우리는 한 아버지를 모신 한 형제 자매 가족들이잖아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분쟁하고 손가락질하고 멸시하고 그런 시간이 어디 있어요? 사랑하기도 바쁜데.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이십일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돈, 그 사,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드러낼 것이다. 이십삼 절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뭐 한다고요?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뭐 하고요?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뭐 한다고요? 함께 하신다. 이십사 절 시작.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뭐라고요? 지키지 않는다고요.
이십육 절 시작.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자, 누구 이름으로 보낼 성령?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뭐 한다고요? 가르쳐 주신다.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뭐 한다고요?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의료자가 되어 주시고 대언자가 되어 주시고 돕는 자가 되어 주시고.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